마키노차야. 여러분, 요건 마키노차에서 굉장히 유명한 겁니다. 요 이름이 뭐죠? <laughs> 아니, 음소거해.
페스트리 스프인가?
아, 페스트리 수프?
페스트리 스프래요.
페스트리 수프. 이게 마키노차에서 one pick입니다. 하지만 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. 네, 드셔도 됩니다. 저는 새우 귀찮아서 껍질 안 까고 머리만 떼고 먹습니다. 꼬리도 아까우니까 먹어줘야 돼. 파스타에 들어가 있는 게. 맛있네. 구독해.
나 구독할래. 뭐라고 하면 돼요?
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요즘 살이 또 급격히 많이 쪘어요. 그래서 체중 관리를 위해 반숙 계란 후라이를 먹겠습니다. 어제 저녁에도 많이 먹었어요. 이거를 계란 후라이 위에다가 해서 전자레인지로 돌려 먹어서 너무 느끼하니까 케첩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컵 솔사 소리. 케첩이 다녀간 흔적. 어쨌든 비벼서 먹어볼게요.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을 겁니다. 커피를 여기다 먹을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최애 참이슬 컵입니다. 이게 엄청 큰 거예요. 대용량. 그래서 저는 초점이 안 잡혀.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컵 중에 제일 예쁜 컵이에요.
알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살짝 좀 매콤한데?
왜 그래? 우리 다음에 뭐 놀러 가자고.
방 같이 있는데요. 응. 그때. 2시간에 만.
여러분, <coughs> 여러분, <coughs> 여러분, 목이 잠겼어요. 오늘, 요즘 진짜 날이 너무 추운데 오늘은 일요일인데 쉬는 날이고 늦잠을 잘 수도 있지만 그동안 붓고 살이 찐 나를 위해 잠을 포기하고 지금 8시인데 아차 마운틴. 추워. 오늘 구피 귀엽죠? 구피 룩이요, 구피 룩. 여러분, 아차산을 가고 있습니다. 가기 전에 핫바타임. 의성 마늘 후랑크. 이거랑 숯불구 후랑크 진짜 맛있어요. 커피 좀 보여주세요. 추워서 따뜻한 커피도 샀습니다. 저는 원래 얼죽아거든요. 얼어 죽어도 아이스. 하지만 오늘은 매우 추워요. 따뜻한 거 샀습니다. 자, 아차산 날다람쥐입니다. 와, 오늘 진짜 하늘도 맑지 않아? 짱이야. 근데 너무 숨차. 아차 마운틴. 여러분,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? 갑시다! 전 지쳤습니다, 여러분. 먼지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뼈해장국, 이건 선지, 낮술, 고기 대박. 아이씨, 젓가락도 이렇게 안 돼. 끄르말.
굉장히 말 그대로
맛있어?
지우개 맛이야, 지우개.
응.
맛있어. 소화 안 돼.
영등포 구청 가서 뭐 해야 될걸? 응. 구도 잘 나온다. 사각형이잖아.
뼈해장국을 먹고 2차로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.
그때도 와인 한 병에다가 피자까지 먹고 다 먹었잖아.
이거 단무지인데 유자인가 봐. 요. <laughs> 진짜 맛있어.
요.
요.